자, 문제 십 번 보시면 도형에 대한 문제가 나오는데 길이가 칠십이 센티미터인 철사를 구부려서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라고 말했습니다. 얘들아, 직사각형은 가로가 몇 개 있어요? 그렇지, 이게 가로고 요게 세로인데요. 세로도 두 개 있고 가로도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런데 문제를 자꾸 풀다 보면 가로 하나랑 세로 하나를 더해서 칠십이 센티미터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. 그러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. 조심합시다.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이 대 일인 직사각형이 있습니다. 그러면 가로 하나랑 세로 하나를 더해서 몇 센치를 가져가야 될까요? 삼십육 센티미터를 가져가야 되겠죠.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가로가 두 칸이고 세로가 한 칸이라 그랬어. 그러니까 결론은 요거를 가로를 이엑스라고 하고 세로를 x라고 한다면 얘네 둘이 더한 게 몇 x가 돼요? 그렇지. 삼 엑스가 몇 센치를 가져가는 거예요? 어, 삼십육 센티미터를 가져가는 거예요. 그럼 x 하나는 십이 센티미터를 가져가는 건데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가로야 세로야? 근데 우리는 뭘 세로 x라고 놓은 거지? 세로. 그러니까 정답은 십이 센티미터가 아니라 어, 가로는 이십사 센티미터가 돼야 돼. 이렇게 문제를 풀었다 하더라도 조건과 맞는지 끝까지 답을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자, 마지막 문제까지 다 해결합시다.